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시흥에서 중개업과 경매 매수 신청 대리업을 하고 있는 김준형입니다. 오늘은 인천 강화에 위치한 주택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신건 가격에서 반값 이하로 떨어진 물건으로 전원 생활이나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기에 괜찮아 보이는 주택입니다. 현재는 감정 가격에서 반값 이상 떨어진 금액으로 1억 정도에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2024년 5월 10일 날 낙찰이 된 물건으로 제가 나름 분석한 미납 사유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장 영상을 먼저 보고 제가 분석한 미납 사유와 시세 분석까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검토하는 주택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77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도로도 지분으로 나와 있는데요. 도로 지분은 7.5평 정도 됩니다. 바로 이 도로가 오늘 지분으로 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전면을 보면요. 경매 정보지와는 다르게 이렇게 잡초들이 많이 무성하게 자라있는 모습입니다. 잡초들이 많이 무성하게 자라있고요. 이렇게 지금 문은 열려 있는데요. 현재 관리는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지는 확인은 되진 않는데 한번 안으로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이런 모습이고요. 잡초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주택의 안쪽은 이런 모습인데요. 여기 현관문입니다. 그리고 2층 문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거실의 창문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택 앞엔 이렇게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데크로 되어 있고요. 건물 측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 자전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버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건물 우측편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전에 강아지도 키웠던 것 같네요. 개집도 이렇게 있고요. 네, 건물 우측도 이렇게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건물은 목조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뒤편은 이런 모습이고요. 건물의 외관은 그래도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 건물은 2016년도에 준공이 되었고요. 8년차의 주택입니다. 네, 건물의 마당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집안은 볼 수 없습니다. 네, 일부러 경매 보러 오신 분들이 보라고 이렇게 현관문은 열어놓은 것 같아요. 저 메시지를 보면 내부에 사람은 거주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한 강화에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상당히 조용합니다. 동네가. 이 도로는 지분으로 나와 있고요. 이제 도로변으로 나가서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옆에도 목조주택이 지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 도로변을 따라 들어가면 정면으로 저희가 보고 있는 주택이 있고요. 2017년도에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도로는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를 따라 들어오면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분으로 나와 있는 도로는 사도이고요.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도로는 국가의 토지라서 사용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농경지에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전부 다 농경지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주택이 위치한 마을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네, 오늘 본 저희의 주택이고요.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나머지 부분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검토하는 주택의 도면입니다. 현장 영상에서 봤듯이 1층에는 이렇게 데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들어가면 왼쪽에 거실이 위치해 있고요. 주방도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 영상에서 봤던 이 부분은 다용도실로 창고로 사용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1층에는 방 1개와 화장실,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내부 계단을 이용해서 2층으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의 도면입니다. 2층은 이렇게 방이 3개가 위치해 있고요. 화장실이 하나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에는 발코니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경매 물건 정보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2441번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강화읍 용정리 897-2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이외 1필지는 도로의 지분입니다. 물건의 종별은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해서 85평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29평 정도 되고요. 매각 조건은 건물 전부 토지 지분 재매각이라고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지분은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까지 들어오는 도로에 대한 지분입니다. 감정가는 2억 2천만 원 선의 감정평가가 되었고요. 최저 입찰가는 49% 가격인 1억 800만 원 선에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입찰 내용을 참조를 해보면 2024년 5월 10일 날 낙찰이 한번 되었는데요. 1등 낙찰 금액이 1억 9,381만 원입니다. 신건 대비 86%로 낙찰을 받아 가셨고요. 이때 입찰 인원이 상당히 많이 몰렸는데요. 15분이나 입찰한 물건입니다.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1등 낙찰받은 분이 대금을 납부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조사를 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8월 21일 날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10월 7일 날 매각 기일이 잡혔고요. 이때 매각하는 최저가는 1억 800만 원 선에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제가 잠시 후에 유찰의 이유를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물건 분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매각 물건의 현황을 보면 용정리 879-2번지 지목이 대인 토지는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건물이 깔고 앉은 토지라고 보면 됩니다. 토지의 면적은 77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도로의 지분이 같이 나와 있는데요. 용정리 897-4번지가 도로의 지분입니다. 이 도로의 지분은 약 7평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은 1층, 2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목구조의 주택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인 내용은 없고요. 소유자가 직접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건물의 등기부등본을 보면 근저당권자 말소기준 권리 이하 전부 다 말소되는 권리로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는 물건입니다. 토지 등기부등본을 봐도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저희가 오늘 검토하는 물건의 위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위치에 있는 주택이고요. 인근에는 이렇게 다 농경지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변에는 전부 다 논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전원주택이 많이 위치한 동네입니다. 그리고 강화 초입에 있어서 김포와도 상당히 가까운데요. 이 강화대교를 넘어가면 바로 인근에 저희 물건이 위치해 있습니다. 강화대교를 넘어가면 바로 여기 김포가 자리 잡고 있고요. 서울까지는 차량으로 1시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물건 인근의 실거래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물건의 위치는 바로 이 위치에 있고요. 이 위치에 있는 주택과 이 앞에 있는 도로가 지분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이렇게 세 건의 매매 사례가 있는데요. 2020년 5월 달에 2억 3,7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엔 토지 면적이 121평이고요. 그리고 2021년도에 2억 4,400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된 주택입니다. 평당 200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도 토지 면적이 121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주택은 2023년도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3억 3,200만 원, 실거래가 중엔 가장 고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평당 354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이 94평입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은 이 밑에 두 건의 거래 사례를 보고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우선은 2020년도에 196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2021년도에 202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평균가로 잡으면 평당 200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된다는 예상을 하고 오늘 검토하는 주택의 가격을 대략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검토하는 주택의 토지의 면적은 77평 정도 됩니다. 77평을 평당 200만 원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약 1억 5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제가 분석하는 미납 사유는 지금 이 시점에서 1억 9천만 원에 낙찰을 받아 가셨는데요. 시세보다 상당히 높게 낙찰을 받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인근에 평당 200만 원에 거래가 됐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오늘 검토하는 주택은 도로의 면적은 빼고 토지의 면적만 계산을 해봤을 때 77평 곱하기 200을 하면 1억 5천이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2차에도 1억 5,400만 원, 금액이 좀 애매해서 아무도 입찰을 안 했던 것 같고요. 3회차에는 1억 800만 원의 금액으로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 물건에 검토하는 분은 거래 사례를 잘 비교해 보시고 입찰가를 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이 주택 어떠셨나요? 이번에 재매각 사건이어서 입찰 보증금은 최저 입찰가의 2배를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입찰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시세 분석은 꼼꼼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단점은 목구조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아무래도 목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보다는 조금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해서 세컨하우스 또는 조용한 지역에서 거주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회차에 입찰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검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감사합니다.